Yeah. Everyone spread and hold, spread and hold. Mm -hmm. Everyone mm -hmm. only put check, only put check. Careful, careful, fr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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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eful. Good defense, good defense. Everyone routine, everyone routine, everyone routine. 이슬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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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신발, 이슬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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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슬 이슬은 이슬 이슬은 이슬 이슬은 이슬 이슬은 이슬컴이슬컴이슬컴 이슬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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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슬 이슬은 이슬 이슬은 이슬 이슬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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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슬 이슬은 이 이슬은 이이 둘째 명 드론다 드론다 데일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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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펜스 투펜스 이스트 컨투션 이스트 컨투션 이스트 신발 이스오삼삼이이이스 샬로잉이시 이스트 샬로잉이시 이스트 샬로잉이 오케이 컴트 컴백 웨스트 컴백 웨스트 컴백 웨스트 에이 뭐스트트 컴백 웨스트 트 컴백 웨스트 컴백 웨스트 어풀놀수 있어 캐어수 있어 이삼분더 들어오 준비 한분더들어 준비. 일 step up, step 스 s 여러분들 사운드 조심해. <몰치>, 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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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에서 터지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지금. Yeah. 안에서 터져. 홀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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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해. 존1레 인비바. 이게 없어. 이게 없어. 이게 없어. 이게 없어. 이게 없어. 이어이 이게 없어. 이 이게 없어. 어 이게 없어. 이게 없어. 어이로 없어. 이게 없어. 어이어 이게 없어. 이어 이게 없어. 이어 이게 없어. 이게 없어. 이게 없어. 이게 없 이게 없어. 이게 없 이게 이게 없 이게 없어. 이게 없 이게 없 이게 없어. 이이이이이이 여러분, 돌수 놀라, 라돌수 놀라, 놀수 놀라, 이수로라놀수 놀라, 돌수 놀라, 놀수 놀라, 돌수 놀라, 놀수 놀라, 놀수 놀라, 사수 놀라, 놀수 놀라, 놀수 놀라, 놀수 놀라, 놀수 놀라, 놀수 놀라, 놀수 놀라, 놀스로라놀스 놀라, 놀수 놀라, 놀수 놀라, 놀수 놀라, 놀수 놀라, 놀수 놀라, 놀수라돌수 놀라, 라라라 레스트로 레스트로 신발 레스트로 신발 레스트로 오오오오오오오오 이, 6오오오오레스오오이오0 6오오오오오오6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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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상대로 어온다어온다총 뒤로 가고 총 뒤로 가고 총 뒤로 가고 쏘듯이 돌리고 가 여러분들 쫄지 말고 쏘듯 들어와 쫄지 말고 쏘듯 들어와 여러분들 쏘듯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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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이 들어와 쏘듯이 들어와 여러분 들어와 o 듯이 들어와 쏘듯이 들어와 쏘듯이 들어와 쏘듯이 들어와 쏘듯이 들어와 3 2이이이와이이 이놀 세트 준비지 놀 세트 준비지 컴백 사우스윙 컴백 사우스이 여러분들 사우치 들어가 지금 프론트 펜스 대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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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이 대머 이 사이 대머 이 사이 대머 여러분들 워킹 사우치 있어 워킹 아일즈 가봐요 가봐요 이거 올라가서 돌대 사우치 이 올라가서 돌대 돌대 올라가서 돌대 사우치 트 올라가서 돌대 돌대 돌이 준비 하나 들어 준비 하나 들이 홀대 홀이 지금 무조건 먹어 초크 초크 무조건 먹어 초크 무조건 막아. 여러분들 놀 세트 샬로 준비 놀 세트 샬로 우 초크 3 이일 초크 인게 초크 인게 초크 인게 초크 초크인계, 인게지 잘했어 지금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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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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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지 마 빠지 말고 홀드해 딜러들 따라 가지 말고 뒤에 안에 들어 있는 데 때려 저, 안에 들어 있는 데 때려. 여러분 초크 조심해 초크 조심해 초크 일어 초크 일어 초크 일어 초크 일어 나중에 누군가 누군가 봐야 된다네 보고 있어요 안 들어 아직 안 들어 홀드해 여러분 초크에 서 있지 마 초크에 서 있지 마 초크에 서 있지 마 초크에 서 있지 마 댄스 이제 롯 오는 거기. 둘 샬로 준비. 둘째, 샬로. 오, 초크 인게지, 초크 인게지, 초크 인게지. 삼백사십, 삼백사십 홀드, 다시 홀드. 프론트 홀드, 프론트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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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반기 잘했어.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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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이제 샬로로 뺐어 공성포 계속 비트 때려. 공성포 비트 네네, 못 때리겠어. 그래. 여러분들 초크 막아야 된다. 초크에 링까라초에까라에 블락 봐줘야 돼. 뭔지 몰라. 노르 샬로 준비 노르웨 샬로 오자삼이 이게 노르 샬로인지 펌백 사우스 이스트 펌백 사우스 이스트 터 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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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들어온다 지금 인사이드 인사이드로 파스 인사이드 파스 사우스 웨스트 하나 있어 에서 웨스트 오케이 everyone walking south east walking mm -hmm. south east everyone walking south east south east walking south east walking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 어 사우스 이스트 어 사우스 이스트 오어 walking south east 얘 지금 뒷라인 못못 올라가고 있어. 뒷라인 나올 수못올라가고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인사이드 인게 인사이드 오. 4! 3! 2! 인사이드 인게 인사이드 인게 인사이드 인게오 데몬 데몬 스카 데몬 이지 인사이드 데모인몬인사이데 South s t r t walking, South 여러분. South e a s t walking, East walking, e v n East walking. 지금 리셋 문제야 리셋 문제. s o u t h e a 클린지 써주고 클린지 써주고 클린지 써주고. South 네, 예, 다시. 여기서, 여서우기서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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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서 여기서, 서우기서서 여기서, 여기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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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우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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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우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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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기서 여기서, 기서우기서 여기서, 여기서, 여기기서 여기서, 기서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서, 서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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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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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에 v e r 킹사우 k i n g southus to southus t southus t c o n s u t a n t s c o n s u t a s c o s u t s c o s u t 주디 드랍해 지금 트윈드 주짓 드랍해 사이드 이게 유중 사이드 인 사이드 5초 d e 간다 이스로 샬 샬로우 커아 샬로우 4 3 2 1 이스로 인게지 이스로 인게지 이스로 인게지 컴베겟 컴베겟 컴베컴백 웨스트 컴백겟 컴베겟 컴베겟 컴베컴베웨스트겟 컴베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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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컴베 컴베겟 컴컴베 컴베겟 컴 컴베겟 컴베겟 컴 컴베겟 컴베겟 컴컴컴컴컴컴컴컴 레스토로 계속 걸어 레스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걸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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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지 말고 레스 계속 걸어 롤셋스 계속 걸어 여러분들 나 앞에 샬우 옮기지 못하? 지금 바로 앞에 오4,3,2,1 바로 앞에 옮기지 못하 스프레드 앤 소프트 롤셋스 컴 롤셋스 컴 롤셋스 컴 롤셋스 컴 롤셋스 잘했어 붙잡다 여러분들 앞에 힐러들 살려줘야돼 앞에 힐러들 살려줘야돼 힐러들 프론트 살려줘 프론트 힐로 플리스 프론트 힐로 프론트 히로 프론트 힐로 우리 방어했고 체포를 공격받고 있대요. 오케이. Okay. 초크에서 있지 마. 초크에서 있지 마. 초크에서 빠져, 여러분들. 초크에서 빠져. 초크에서 빠져. 어 <laughs> 아이씨. Oh, 홀드해 여러분들. 지금 가 묶어봐봐. 묶어봐봐. 댄스 힙 워킹. 댄스 힙 신발. 댄스 힙 오. 다. 깨깨깨깨깨 깨깨깨깨. 이스 댄스 힙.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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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에브론 컴백 에브론 컴백 에브론 컴백 에스론컴트 인데들. 받을 컴 플레이스. 러시드와 러시드와 러시드와. 러시드와. 컴백 팬 컴백 팬 컴백 에브론 러시드 워킹 러시드 워킹 러시드 워킹 러시드 워킹 러시드 워킹 러시드 워킹. 컴백 팬 컴백 팬 컴백 홀대, 롤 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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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들어오지 말고 홀대. 쌀때셔 좀, 쌀때 셔로, 지금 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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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때셔기 떼기, 떼기, 떼기. 롱보 계속 놔지 말고 웨스트 셔로 오. 다음 우리 들어온데이이 웨스트 셔로인 거야. 웨스트 셔로드터 펀드 터 펀드 터 펀드 터 알라스 t 이스 컴퓨터 s commit their t u 리 엄청 죽는데? 확인하고 있네. 조이가 피자한테 네, 죽고있어요. 뒤에서 조이가 네, 죽고있어? 조이랑 PSG 지금 싸우고있어 오케이 여러분 컴서우스 여러분 컴소스컴소스 PSG 지금 26레벨 오스키퍼 뒤에 깔아줘 스노우 포레스트 34레벨 오이 PSG는? 아웃포 기준 노스 이스트 기준에 SE가 PSG SE가 PSG 지금, 지금 1.5 스크린 1.5 스크린 사우스로까지는 우리쪽으로 우리돌아홀드에홀드웨로 여러분 사스로 워킹 서스로킹 워킹 서스로 워킹 서스로 워킹 스스 다스 웨스트로 크게 돌아 크게 돌아 롤세트로 턴 롤세트로 턴 롤세트로 올라와 스지 어딨어? 노스웨스트 노스 노스 우리기준 노스웨스트 걔네가 걔네 스노우야 오케이 롤세트로 okay. 신발 롤세트로 5 4 3 2 1 롤세트로 게지 콤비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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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760 카메라 들은다. 여러분들 워킹. 워킹 샷 테스트. 워킹 샷 테스트. 워킹 톱 테스트. 워킹 워킹 워킹. 워킹 톱 테스트. 워킹 톱 테스트. 여기 우리 여러분들 톱 테스트 데뷔. 톱 테스트 심벌 테스트. 오. 전 Gir, sal ses bir gece, sal ses bir gece. Yerimde sal ses iyi soru, sal ses iyi soru, sal ses iyi soru yerimde, sal ses iyi ready, prost ready. Yerim sal ses sekans soru, sal ses sekans soru, Okay, yerimde, kanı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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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anıver. 오케이, okay, 홀드홀드 지금 안에 들어있는 거보로레여러분 안에 들어있는 거보로레 안에 들어있는 보로레 안에 들어있는 거보로레 나도 있어. 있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나도 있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나 있어. 나도 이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나이스어나이 있어. 나도 있로 나도 있어. 나도 이어 나도 트어로도 있어. 로도 있어. 트도 있어. 나도 로어 나도 로어홀드 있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나도 어온다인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여러분 다시 이우스 들어와. S D S 들어온다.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사우스 천천히 들어와. 사우스 천천히 와. 사우스 천천 여러분 프론트 지금 주디 드랍하고 사우스 들어와. 사우스 들어와. 사우스 샬로 좀. 사우스 샬로 오. 삼삼이이 사우스 샬로인게 사우 샬로인게지. 칠대먹칠대먹칠대 먹. 여러분들 들어와서 들어와 들어와서 들 들어와서 들어와서 들 들어와서 브롤와 브롤 어서들컴 사우스 컴스 얘초까가 yeah, 돌릴까본다 Front, Defense Ready e a s t 계속 Walking해 e a s t Walking n o r e Walking Walking, n o r t h a Walking, n o r t a s t g u n o r t h e a s a l l o North-East Shallow oh 4, 3, 2, 1, North-East Shallow a c k s o u 이엇이죽 a c k s o u t h e West로 걸어

안쪽으로 밀거야. 홀드홀드홀드 홀드. 사운드에기레시 레시스, 스레스서샬로 준비, 서로 4, 3, 2, 1, 사운드에 준비. 컴백기컴백기컴백기컴백기컴백 들어올거야. 디펜스 레지. 앞에 이렇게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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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줘. 리리 우리 이 우리 이놀 서울대 여러분. 놀 서울대. 앞에 있지 말고 놀숲에 돌지. 놀놀 서울대. 프론트 있시프 주춤 주춤 말고 프론트 이렇게 해줘. 이렇게. 여기 놀숲 서울대 여러분들. 놀숲에 돌지. 놀 서울대. 노스에서 홀 다하라고 노스에서. 살런스 까려나 초커 살런스 계속 까라 이런데 초커 살런스 계속 지다 드펜스 써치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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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대기 너 여러분 대기 웨스트 펜스 웨스트 펜스 웨스트 펜스 웨스트 비 써치 출또또